이 단타매매법을 완벽하게 숙지를 하시면 여러분 이거를 응용 버전이 또 있죠. 이렇게 응용하고 저렇게 응용하고 응용을 하시면 뭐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습니다. 그리고 그거를 완전히 막 내 마음대로 갖고 놀 정도의 실력이 돼버리면 이제 다음 단계에 또 다른 방법이 있죠. 현재 삼전 외인 매수 및 확대, 기관은 소액 매도 중. 그렇죠. 이렇게 횡보를 할 때는 세력 중에서 외인 있고 개인 있고 기관이 있죠. 그래서 그 세력들이 <laughs> 파는 놈과 사는 놈이 거의 비슷한 비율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쪽이 이기는지는 지켜봐야 되죠. 네, 삼성전자가 지금 오케이, 현대자동차는 잘 내려가고 있나요? 아, 내려옵니다. 저는 사실 여기보다 <laughs> 지금 현대차에 물려있는 게 현재 1억 7천 물려서 1억 6천 돼 있습니다. 1,000만원 정도 손해보고 있습니다. 말씀드린 순간 현대차 여러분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자, 현대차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상황을 함께 만끽하시죠. 자, 어제도 제가 여기 내려오는데도 저 지금 이 흰선에 물려 있습니다. 이 흰선 메뉴에 이만큼 내려오는데 제가 매매를 안 했죠. 물타기를 안 했습니다. 여기까지 온다고 예상하고 계속 기다린 거지. 끈질긴 기다림, 이것이 내공입니다. 그리고 이 포인트가 온다는 이 포인트를 잡는 거, 이게 실력입니다. 여러분, 이거를 잡을 줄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이 기준선이 엄청 중요하다는 거예요. 자, 현재 4,000원, 4,000원, 3,000원, 3,000원. 자, 3,000원 옵니다. 3,000원, 3,000원, 500원, 500원 뭐야 이 새끼. 3,000원, 3,000원. 자, 4,000원, 4,000원, 3,000원, 3,000원 왔습니다. 여러분, 3,000원. 현재 3,000원, 3,000원. 자, 호가창 3,000원. 아, 이 호가창은 참 이거 삼성 거였죠. 헷갈리네. <laughs> 깜짝 놀랄 뻔했습니다. 자, 현재 52만 4,000원, 5,000원. 올라갑니까? 올라갑니까? 아, 또 나를 안 가져갑니까? 약 올립니까 지금? 이렇게 계속 나를 테스트하죠. 아까도 여기까지 왔다가 갔습니다. 계속 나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죠. 지금 여기 요 선에서 계속 누가 사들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요 선에 뭐가 있는지 봐야 되죠. 그러네. 요겁니다. 요거. 여기 매물대에 손바뀜이 꽤 있었죠. 그죠? 여기 얼마입니까? 여기 52만 6,500원이네요. 자, 여기는 52만 6,000원. 아, 지금 현재 요 가격이 지금 52만 3,000원. 아, 여기 있는 새끼들이 지금, 여기 있는 새끼들이 자꾸 더 사고 있습니다. 52만 3,000원. 아, 요 새끼들 물량 다 소화되기 전에는 52만 1,000원은 좀 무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도 조금 가격을 바꿀까요? 52만 1,000원을 안 찍을 것 같아요. 아까 그 매물대가 만약에 그게 뚫리면요, 이것도 때려가요. 내가 지금 52만 원을 잡아놓은 게 조금 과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수정하겠습니다. 수정. 지금이라도 수정하겠습니다. 300주 구매를 200원으로 올리겠습니다.
오늘 잠깐만요. 오늘 저가가 얼마인지 한번 더 체크하고 할게요. 현대차 오늘 저점 오늘 52만 2천원입니다. 그죠? 그러면 1,000원 더 올려서 3,000원으로 수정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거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. 나중에 영상 다시 돌려보세요. 제가 그냥 막 던지는 이 한마디 한마디가 엄청 중요한 겁니다. 아, 저거 하다가 왜 갑자기 오늘의 저점을 받지? 이러고 그런 거 있죠. 가격. 자, 여기서 굳이 크게 안 오고 이렇게 이렇게 횡보하면 저는 살 겁니다. 여기서 제가 지금 두 개를 판다고 걸어놨죠. 그죠? 팔릴 수도 있죠. 근데 팔고 나서 이렇게 와서 내 거를 다시 집어가면 정말 좋지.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가져가면 정말 좋아요. 그런데 안 그럴 수도 있잖아. 이렇게 가면 상당히 좋은 흐름이라고 봅니다. 이렇게 횡보를 하면 다음 주 월요일 날 계단식 상승이 예상되는 그런 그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저는 추가 매수를 해버릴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종가 베팅 가능하죠. 그리고 내려가면 살 겁니다. 내려가면 thank you 하고 무조건 살 겁니다. 왜? 다음 주 좋으니까 삽니다. 아니면 여기까지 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요 선 안에서 구간 반복 할 수도 있죠. 그러면 뭐 한다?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하는데, 자, 두 개 사고 한 개 팔고 두 개 사고 한 개 팔고 두 개 사고 한 개 팔고 두 개 사고 한 개 팔고, 그러면 얼마입니까? 둘, 넷, 여섯, 여덟 개. 하나, 둘, 셋, 넷. 8개 사서 4개 팔았으니까 4개가 담겨 있겠죠. 그러면 내일 4개가 이렇게 갭상승하면서 저는 여기서 빼먹을 만큼 빼먹었고 또 가지고 있는 4주가 여기서 수익률을 주겠죠. 그런 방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또 다른 흐름이 있을 수 있죠. 뭐가 있습니까? 올라가 버릴 수도 있죠. 횡보 안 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그 오늘 상황을 지켜보고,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. 미리 예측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. 근데 해보긴 해봐야지. 예측을 계속 해보긴 해봐야 돼요. 그죠? 그래서 예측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면서, 자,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왔을 때 이제 나는 예측을 해봤기 때문에 당황을 덜 하죠. 그리고 어떤 포인트에서 내가 어떤 대응을 하겠다라는 계획이 미리 시뮬레이션이 돼 있기 때문에, 우리가 무슨 행사를 하거나 뭐 가수들이 노래를 하거나 무조건 시뮬레이션 해보잖아. 그죠? 그 되게 중요합니다. 우리 인간들의 삶에서는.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자꾸 해보라는 거예요. 그리고 자, 여기서 올라갔다. 그죠? 올라갔다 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. 그런 것도 계획을 세워야겠죠. 그래서 항상 오늘 흐름을 보고 다음 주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거지. 금요일은 특히나 중요하죠. 토요일, 일요일 이틀이 쉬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해놓고, 왜 그런 현상이 생겼냐면 옛날에 우리나라는 이 주식시장이 한마디로 하면 지랄 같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주말에 팔아놓고 시작했어요. 왜냐면 토요일, 일요일 날 막 엿 같은 뉴스 막 터뜨려 놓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시장이었거든. 그리고 작전 치는 새끼들. 그 이제 지금 다 막았으니까 그런 현상이 없어졌어요. 그러니까 불안한 거야. 이 주식시장이 불안하니까 도박처럼 일단 수익 실현 팔아놓고 보자. 그래 금요일 날 다 팔아놓고 보자가 되다 보니까 금요일은 하락하는 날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. 이제 그게 지금 요즘 많이 안 맞고 있어요. 잘 보세요. 금요일 날 하락 안 한 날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좀 있으면 금요일은 뭐 좀 조정이 올 거니까 금요일 날 팔고 보자 뭐 이렇게 하는 공식도 이제 안 먹혀. 그래서 기존에 하던 선수들이 이런 안 먹히는 거를 자꾸 빨리 캐치해서 빨리 바꿔야 되는데 흐름을, 이 투자 방식을 고집을 부리면 이제 엉뚱하게 아침에 내가 단톡방에 올렸던 그런 사태가 벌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항상 사고는 양방향으로 <laughs> 좌든 우든 열려 있어야 돼요.